과도한 자신감이었긴 했지만 <laughs> 서울대는 딱 적정이었던 것 같고요. 문과 육십에 이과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이 질문을 미처 대비를 못했었더라고요. 근데 유독 저를 담당하셨던 교수님,
학생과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를 위한 메이저-리서치 합격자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솔루션 운영팀 이수미 팀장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간 꾸준히 진행했던 모의면접 콘텐츠만큼이나 작년부터 진행하기 시작했던 합격자 인터뷰 콘텐츠에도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호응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에 올해는 모의면접 콘텐츠는 잠시 쉬어가고 합격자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듣는 방식으로 합격자 인터뷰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내신과 비교과 관리 방법부터 시작해서 수시와 정시 입시 전략 수립 방법, 자기소개서 및 면접 준비 방법까지 합격자들이 솔직한 이야기를 다양한 관점으로 담아냈으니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메이저-리서치 합격자 인터뷰 콘텐츠에는 다음과 같이 수시 모집에서는 인문계열 학생 두 명, 자연계열 학생 여섯 명, 정시 모집에서는 인문 자연계열 각각 두 명씩으로 총 열두 명의 합격자들이 참여했으며 본 콘텐츠에 출연하는 합격자들은 모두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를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준비했던 새내기 대학생들입니다. 그간 석신우 소장님과 이수미 팀장 모두 메디컬 관련 콘텐츠를 많이 제작하다 보니 메이저 리서치가 메디컬 입시 쪽에만 포커스를 두는 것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올해는 보다 다양한 대학교의 여러 전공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합격자 인터뷰를 기획했으니 본 콘텐츠를 통해 각자의 상황에 맞는 유익한 정보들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소위 말하는 좀 뼈 문과면 하기 더 힘들잖아요. 문과 성향, 이과 성향이 몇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문과 육십에 이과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 비교과가 있는데 내 합격에 이 비교과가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친 것 같다 하는 비교과 있어요?
삼 학년 때 학교에서 진행한 드림즈 프로젝트가 상당히 도움을 많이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림즈 프로젝트에서 교내 문제 컨설팅 활동이라는 나름대로의 자체적인 활동을 기획을 해서 탐구 활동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탐구 내용을 어떻게 현실 문제에 적용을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 방안을 갖고 올 수 있을지, 현실의 생활과 관련되어 있는 탐구 방안이 오히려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떤 문제 해결했어요?
학교 활동에 학생들의 참여율이 상당히 낮다는 문제의식을 느꼈었는데요. 이 문제가 어쩌면은 교내 온라인 알림장 열람률이 상당히 낮은 거에서 기인하지 않았을까라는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알림장 열람률이 낮은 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에 주목해서 해결 방안을 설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 혹시 해결 방안도 기억나요?
제가 그때 주목했던 부분은 알피에이 기술이었는데요. 알피에이 기술은 경영 분야에도 사용되는 기술로 Robot Process Automation이라고 자동화해서 단순 반복적인 업무들을 기계가 대신하게 하는 기술인데요. 이를 해당 문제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 주목을 하였을 때 학생들에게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였고요. 학생들의 저조한 열람률을 통계 자료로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배포를 하고 그 학생들이 그 자료를 바탕으로 심각성을 느끼게 하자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열람률을 웹 크롤링을 해서 통계 자료로 만드는 그 과정을 알피에이 기술로 매달 혹은 매주 통계 자료를 학생들이 볼 수 있게끔 하는 문제 해결 방안을 설계를 했었고요. 이를 알피에이 기술로 구현해보기도 했습니다.
혹시 효과가 좀 있었나요?
어느 정도 개선되었던 것 같습니다.
와, 기술을 확실히 활용을 했다니까요. <laughs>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은 넓고 얕은 생활기록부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좁고 깊은 생활기록부라고 생각해요?
일 학년 때는 되게 넓고 얕은 생기부였다고 생각을 하였는데요. 이제 이 학년과 삼 학년을 거치면서 메이저 리서치에서도 조언을 해주셨고 여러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조언을 해주신 바와 같이 좁고 깊은 생기부로 나아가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주의해야 할 점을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좁고 깊은 생기부로 나아가기 위해서 진로 내용에 너무 매몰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학생들이. 근데 그렇게 너무 진로 내용에 매몰되다 보면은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상이나 교과 과목 자체의 특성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진로 내용을 넣는 것은 좋지만 과목 간의 확실한 연관성을 잡기도 하고 혹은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상의 측면을 세특 내용에 작성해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인재상은 그럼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요?
대학 입시 책자를 보면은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강조하는 리더십은 단순 회장하고 임원하고 그런 측면의 리더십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조직에서 내가 효과적으로 팀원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가, 혹은 프로젝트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가라는 좀 더 구체적인 측면의 리더십을 정의를 내려주거든요. 그래서 이 정의를 바탕으로 예를 들어 조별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단순 조장을 맡았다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조별 활동을 하며 느낀 리더십은 어떤 측면이고 이 리더십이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라는 측면을 중심으로 세특에 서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활기록부 떠올려 봤을 땐 넓고 깊은 생활기록부였던 것 같긴 해요. <laughs> 반대로 이건 약간 아쉬웠다 하는 비교과도 있었어요?
학교에서 진행하는 강연을 듣고 소감문을 작성해서 낸 것이 비교과에 작성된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 소감 자체가 나빴다는 것은 아니지만 단순 이 활동을 통해서 뭐뭐를 알게 됨 이런 측면으로 서술이 되어서 약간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 알게 된 부분에서 내가 느낀 생각은 어떤지 내 생각 위주로 서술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면접 과정에서도 그 할 얘기도 되게 생기고 생기부가 좀 더 나만의 생기부로 작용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가 활동을 열심히 해도 물론 선생님이 써주시는 거긴 하지만 그렇게 약간 아쉽게 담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한 활동이 세특에 잘 담기려면 혹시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많은 학생들이 발표하고 보고서를 작성할 때 맨 뒤에 요약을 넣어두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요약을 넣을 때 단순히 활동 내용을 요약한다기보다는 이 활동 내용을 통해서 내가 느낀 점은 무엇이고 아까도 언급했듯이 내 생각은 무엇이다를 위주로 요약을 함께 하면은 선생님께서도 그 요약을 보고 좋게 서술해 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내 생각을 넣는 게 중요한 걸로.
네.
음, 그럼 세특 간의 연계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줬는데 본인이 세특에서 여기는 좀 연결성이 좋았다 하는 부분 하나 예시를 들어줄 수 있나요?
네, 아까 언급했던 삼 학년에 진행했던 드림즈 활동과 사회문화 교과목이 가장 큰 연관, 연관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아까 드림즈 활동에서 교내 이알림이 열람률이 저조한 문제에 주목해서 통계 자료를 제시해서 학생의 변화를 이끌어내려고 했다라고 언급하였잖아요. 근데 이 통계 자료를 제시하는 것과 학생의 열람률 변화 간의 관계에 주목해서 이를, 종, 이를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으로 설정해서 사회문화에서 진행한 그 양적 연구를 실제로 설계해보고 각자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이 무엇인지 정의하고 실제 실험을 진행했던 세특 활동이 있었는데요. 이 활동이 연관성을 잘 보여주기도 하고 각 과목의 특성에도 주목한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가장 연관성도 있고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사회문화나 그 활동 각각의 각 과목에 대한 서로 언급이 있었나요? 연계가 있다고?
어디 어디에서 진행한 활동에서 든 의문점과 그 사회문화에서 가진 교과목의 특성을 바탕으로 이 연계 활동을 진행했다라고 간접적으로 언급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네, 수시러로서 수시 원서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수시 쓸 때, 좀 원서 쓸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임했어요?
재수는 없다는 생각도 물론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정시 성적도 어느 정도 지금처럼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하에 지금의 원서를 작성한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컸던 게 서울대를 꼭 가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수시 원서를 작성했던 것 같습니다.
강절하게 원하면 <laughs> 이루어지나 봐요. <laughs> 그러면 그 중요한 원서를 쓸 때 뭐 어디 도움을 좀 받았나요?
담임 선생님을 포함해서 메이저 리서치 그 소장님께서도 많은 도움을 주셨었고 부모님도 조언을 해주시긴 했지만 사실 저와 메이저 리서치 그리고 학교 담임 선생님 이 세 의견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수시를 세 장만 썼잖아요.
네.
그 세 장의 원서를 뭐 상향, 적정, 하향 아니면 완정 이렇게 나눠보면 어떻게 돼요?
서울대는 딱 적정이었던 것 같고요. 나머지 두 개는 아무래도 하향으로.
아, 진짜 멋있다. <laughs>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나 뭐 소장님이나 뭐 이 원서는 좀 썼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안 썼으면 좋겠는데 하는 건 있었어요?
무조건 서울대 쓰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나머지 세 장이 남는데 세 장에 대해서 부모님은 약간 걱정을 하셨단 말이에요. 혹시 안정적으로 써놓는 게 낫지 않냐는 부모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소장님이나 담임 선생님 모두 모의고사 성적을 보니까 막 심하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언급을 해주셔서 이렇게 딱 세 장만 쓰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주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썼잖아요. 이유가 있을까요?
연세대 고려대 면접 일정을 봤을 때 지금 정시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면접 일정이 수능 이후로 있는 것으로,
교과는 쓸 생각 없었어요?
교과는 아무래도
붙을까 봐?
이제 좀 과도한 자신감이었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정시 성적으로 서울대를 노려볼 수도 있는 상황에서 납치라는 표현은 좀 그렇긴 하지만 연세대 고려대가 붙어 서울대를 쓰지 못하게 되면 어쩔까 하는 걱정 때문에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학생부 종합 전형이 사실 백 퍼센트는 없는 전형이잖아요. 그래서 학종을 쓰면서 조금 불안하진 않았어요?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것 때문에 많이 불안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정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자신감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삼 년간도 생활기록부도 엄청 관리를 했으니까 아, 저 같아도 그럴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럼 다시 돌아간다면 똑같이 세 장 쓸 것 같나요?
네.
그러면 서울대학교는 그 지균 썼잖아요. 근데 일반 전형은 생각한 적 없어요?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성적이 그 더 올라가지 않으면은 이제 일반 전형도 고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다행히도 삼 학년 때 성적이 좋게 마무리가 되어서 지균 전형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엔 이유가 있군요. <laughs> 그럼 수시 원서 접수를 할 때 추가적인 팁 같은 게 또 있을까요?
무조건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면접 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수능 성적과 비교를 해서 면접 일정을 전후로 할지 수능 이후로 할지 수능 최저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꼭 알아보고 지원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최저랑 면접을 고려하자.
네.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유일하게 선택한 서울대학교 면접만 봤잖아요. 그러면 지균 면접장 분위기나 좀 면접 분위기 같은 게 기억이 나요?
서울대학교의 그 꼬리 질문은 되게 악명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면접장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유독 저를 담당하셨던 교수님과 입학사정관님만 그러셨던 건지 모르겠어도 저희가 하는 모든 말에 되게 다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시고 아, 그러, 그렇구나, 그러셨어요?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좋게 반응을 해주셔서 따뜻했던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어차피 붙을 거 알아서. <laughs> 그러면 본인이 좀 찢었다라고 생각한 면접 답변 있을까요?
수투 과목의 선형계획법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선형계획법을 파이썬으로 시, 실제로 구현해 보았다라고 채택 활동이 있었어요. 이에 대해서 교수님이 그걸 실제로 너가 코드를 구현을 한 것이냐라고 약간 못 믿는 듯한 눈치로 말씀을 주시길래 제가 구체적인 그 코드 모듈까지 언급을 하면서 제가 되게 열심히 준비해 갔던 답변을 명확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도 약간 놀라셨고, 그 이후에 약간 선형계획법이라는 분야는 대학교 과정에서 공부하는 선형대수학을 원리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원리까지 탐구하고 싶었으나 아쉬움이 남았다. 그래서 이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에 와서 꼭 그 아쉬움이 남았던 부분을 탐구하고 싶다라고까지 마무리를 지어서 되게 만족했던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꼬리 질문을 할 여지를 안 준 거 아닌가요? <laughs> 다 설명했으니까 어, 메이저-리서치 지도 방안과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와 관련한 그런 비슷한 질문을 좀 많이 받았나요?
굉장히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하고 있었죠?
그 굵직굵직한 국어, 수학 쪽 내용을 좀 더 많이 질문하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로 교과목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약간 당황한 감은 어느 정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럼 그거 포함해서 면접에서 어, 이거 예상 못했는데 해서 좀 당황했던 경험이 있을까요?
사회문제 탐구라는 과목에서의 면접 질문도 되게 저를 당황하게 했었고요. 왜냐하면 질문을 할 줄 몰랐기 때문에 저의 대비가 약간 부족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동아리 활동 관련해서 동아리 활동 자체를 물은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엔 입학사정관님께서 동아리 활동이 교과 활동이나 학교 생활에 전반적으로 미친 영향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질문에 저는 동아리 활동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이 질문을 미처 대비를 못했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쉬움이 남는 그런 답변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예상을 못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거 어떻게 혹시 답변했는지 기억나요?
교과 활동과 관련한 내용을 물으셨는데 제가 너무 당황한 나머지 지금 비록 직접적으로 교과 활동에 미친 영향은 없었지만 동아리에서 학우들과 토론 활동을 진행하면서 토론 과정이 되게 인상 깊었고 그냥 이런 식으로 말도 <laughs> 더듬거리면서 말했었습니다.
음.
이게 또한 그 동아리장을 맡으면서 리더십 측면을 되게 많이 배우게 된 것 같다라고 얼버무려서 말을 좀 최대한 명쾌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황해서 답변을 잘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면접이 당연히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면접장에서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좀 슬기롭게 대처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를 면접장에서 찾으면 당연히 안 되고요. <laughs> 이 이전에 면접 대비를 하면서 예상치 못했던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나름대로의 구체적인 매뉴얼을 만들어 두고 가면은 아예 대답도 못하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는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막 생각 안 날 때 어, 잠시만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약간 이런 말 해도 된다고 하잖아요. 아, 그렇게 했었어요? 아니면 바로 조금 대답을 했었어요?
최대한 바로 답변을 드리려고 하다가 생각이 안 나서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요청을 한 다음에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답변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했네요. <laughs> 그러면 면접에서 지원 동기는 혹시 물어보셨나요?
물어보지 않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그럼 만약에 얘기를 했었다면 또는 준비한 지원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원 동기랑 실제 지원 동기가 일치를 하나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일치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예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준비한 지원 동기는 생기부처럼 경영 컨설턴트 플러스 첨단 기술인가요?
네.
그러면 실제는 혹시 어떻게 돼요?
경영이라는 분야가 아무래도 되게 열려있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분야를 탐구하고 싶었던 저에게 있어서 그냥 경영이라는 분야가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정도가 제 지원 동기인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공평한 과목이다. 상대평가인 줄 알았어요. <laughs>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는지 아직 잘 모르는 겁니다. 텐션에 따라갈 수 없는 친구들도 되게 많이 존재해서 무조건 정시를 같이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맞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메이저 리서치에서 제작한 이번 합격자 인터뷰 콘텐츠 잘 보셨나요? 내신과 수능 중 어떤 시험에 언제부터 얼마나 집중했는지, 삼 년간 진로 목표는 꾸준히 유지되었는지 혹은 변경되었는지, 수시와 정시 원서 접수에 임하는 솔직한 마음가짐과 각자만의 기준은 무엇이었는지 등 합격자들은 합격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고민을 거쳤으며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언제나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최선의 선택지를 제공했습니다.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전반적인 생활기록부 방향성 및 비교과 계획을 위한 one to nine 전략 서류 솔루션, 수시 지원 전략 수립을 위한 메이저 전략 솔루션, 과학기술원 자기소개서를 위한 메이저 서류 솔루션, 인적성 엠엠아이 제시문 교직 면접을 위한 온 오프라인 통합형 메이저 면접 솔루션, 정시 지원 전략 수립을 위한 메이저 정시 솔루션까지 여러분이 성공적인 대입을 위한 여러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석소장님 그리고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을 준비하고 싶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카카오톡 메이저 리서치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